안녕하세요. 행복한 꽃 현아 다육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그 일요일인데 날씨가 흐리고요. 어제 밤에는 좀 비가 내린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이들, 이렇게 다육이들 다 비를 맞힌 상태고요. 그리고 이번 비는 보약이 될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어, 아마 이번 비 오고 뭐 십일월 중에 또 비가 오겠죠. 날씨가 춥지 않으면 저는 비를 계속 맞힐 생각이고요. 그래서 아이들 오늘 이제 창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, 제가, 제가 첫 번째 창 아이 이름 알기에서 일 탄으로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원래는 어제 제가 이 탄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, 어, 행복한 꽃그릇, 어, 협찬화분이 와서 그 영상 보여드리느라고 제가 오늘 하지 못했어요. 창 이름 알기 이 탄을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금 하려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는 거고요. 어, 어제 제가 그 행꽃 화분 그 언박싱 할 때 전화번호가 잘못 기재가 돼서 영상에 제가 그거를 삭제를 하고, 어, 수정을 해서 다시 올렸거든요. 제 업로드를 했는데, 어, 여러분께서 혹시 왜 같은 영상이 또 올라, 또 올라오지? 라는 의문을 가셨다, 가지, 가지셨더라면, 어, <laughs> 아, 그렇게 된 상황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창 이름 알기 이 탄으로 할 건데요. 어, 비가 이렇게 얼굴들이 맞아서 아주 싱그럽고 아주 나-, 어, 색감은 시-, 어, 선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아이부터 이름 알기 한번 해볼까요? 근데 여러분들 그 제가 이름 모르는 아이들도 많기 때문에, 어, 모르는 아이들 혹시, 어, 저한테 가르쳐 주시고 싶은 분들은 <laughs> 댓글로, 어, 말씀해 주시면, 제 이름 모르는 창을 요렇게 그 자막에 그 물음표를 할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어떤 애 옆에 있는 아이는 뭐 같습니다, 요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첫 번째 아이 보여드릴 건데 얘부터 이름을 모르네요. <laughs> 잠깐만요. 이렇게 잘 보일까요? 높아가지고, 어, 있다. 있어요. 이런 표. 아, 있네요. <laughs> 뒤로, 제가 뒤에서 찍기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. 아, 첫 번째 아이, 이 아이 매혹의 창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, 어, 이름표를 봐야 돼요. <laughs> 마리아, 어, 교배종, 마리아 에이치와이 교배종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야생 마리아 교배종. 이 여기 교배종 아이들은 그 꽃빛 다육 농원 거기에서 데려온 아이들이에요. 그때 세트로. 그래서 교배종이 되게 많아요. 여기 뒤에 있는 하, 어, 바라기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은 거의 교배종입니다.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 교배종 에이치와이. 그리고 이 아이는 야생 에보니 교배종. 이렇게 예쁘죠? 얼굴 한번 비교해 보세요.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옆에 있는 아이, 이 아이는 초기 마리아 교배종이라고 써있네요. 아우, 예쁘다. 색깔 손톱끝이 빨갛게 뾰족하니 <laughs> 예쁘네요. 색감은 연두색, 어, 비슷한 색감으로 올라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먼디 마리아 교배종입니다. 먼디 마리아 교배종. 어, 이 아이는 에보니입니다. 에보니. 그리고 이 아이는 군생 키트리네이고요.
키트리네. 그리고 이 아이 옆에 있는 아이는 어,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 모르겠고, 이 아이는 레드 에보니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잠깐만요, 이름표 볼게요. 아, 먼치킨이라는 아이입니다. 먼치킨. 그리고 이 아이는 어, 피가르가, 피가르가 여기 또 하나 있고요. 옆에 있는 아이는 로얄 에보니입니다. 로얄 에보니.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표가 없어요. 이 아이도 아마도 어, 에보니죠. 피가르하고 로얄 에보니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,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정확한 이름, 이름표가 없어서. 이 아이는 잠깐만요. 아, 이 아이도 에보니네요. 이제 사이즈가 좀 크네요. 이 아이도 에보니입니다. 같은 에보니라도 이렇게 다르죠, 얼굴들이. 그리고 이 아이는 소렌이 아닐까 싶어요. 어, 제 예상입니다. <laughs> 아, 이 아이도 어, 에보니, 어, 레드 에보니. 그리고 이 아이는 모르고요. <laughs> 이름 모를 아이가 너무 많죠? 어, 어, 저 안쪽으로 가서 봐야 돼요. 어, 이 아이는 창이 아니고 로망입니다. 로망, 로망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볼게요. 아, 코사지 에보니네요. 코사지 에보니. 에보니 창 이름이 너무 많아가지고. <laughs> 코사지 에보니 그 교배종, 그리고 레드 먼디 교배종, 어, 이렇게 있고요. 이 아이는 제이드 포인트, 어, 제이드 포인트입니다. 제이드 포인트. 잠깐만요. 이렇게. 아, 여기 아이 색감 너무 예쁘다. 스파이시입니다. 이 아이. 이 아이는 스파이시. 이름표가 다 저 앞쪽으로 가 있어가지고 이 아이는 뭐라고 써 있어요? 플로리, 플로리디티 <laughs> 삼두근생이고요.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볼게요. 소후렌 교배종, 소후렌 교배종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마리아. 아우, 자꾸 움직이죠. 어, 이 아이는 모르겠습니다. 이 아이도 마리아이고요. 이 아이도 에보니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이름을 어, 모르겠어요. 이런 아이들 좀 이렇게 에보니 옆에 마리아, 마리아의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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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를 알려주세요. <laughs> 어, 이 아이는 킹 포세이스가, 어, 비온다 아가보이데스입니다. 비온다 아가보이데스이고요. 어, 이 아이는 철화, 어떤 철화지? 어, 어떤 철화인지 모르겠습니다. 자막으로 디에고 선셋 비와요. 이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. 여기 있는 아이들 이렇게 다 이름표가 없어요. 이 아이는 에보니고요. 이 아이도 모르겠고요. <laughs> 죄송해요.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아마도 어, 에보니들 아닌가 싶어요. 그리고 이 아이가 이름표가 있네요. 어.
어, 실버 에보니 교배종이네요. 어, 실버 에보니 교배종. 이 아이도 에보니일 것 같죠? 어, 빗방울이 굵어져. 어머어머. 자, 비가 와서 중간에 끊고 우산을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 비소리 나죠? 운치 있죠? <laughs> 너무 좋은데요? 그래서 여기 아래층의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한스철화. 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 모르고요. 에보니 작은 거 하나 있고요. 이 아이도 레드 에보니 같습니다. 아, 이름 모르는 아이들 너무 많아서 너무 죄송하다. <laughs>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고 있네요. 어, 여기 있는 아이 서너로즈, 그 다음에 여기 필 플로리디티, 레드 에보니, 마리아. 마리아가 또 요런 아이도 있네요. 이렇게 생긴. 그 다음에 어, 이 아이도 레드, 레드 에보니도 굉장히 많네요. <laughs> 이 아이는 립, 어, 저기 립스틱 같고요. 여기는 끝에 있는 아이는 잠깐만요. 이 아이는 아가보이데스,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아, 에보니일 것 같고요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한스 봉황입니다. 한스 봉황. 이 아이는 한스, 아, 흔들려. 한스 봉황. 이 아이는 호주 핑크, 아, 블랙 루밍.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입니다. 한스 에보니. 그리고 이 아이는 멕시코 에보니. 이 아이는 마리아. 마리아 맞을 거예요. 그늘져서 색감이 이러거든요. 이 아이도 에보니. 에보니도 되게 많죠. 이 아이 원종 에보니. 두 아이 원종 에보니고요. 이 아이는 그냥 에보니고요. 얘는 야생 에보니, 야생 오렌지 에보니, 그 다음에 에보니. 이렇게 삼천 원짜리 제가 이 아이는 삼천 원에 데려왔던 아이들이에요. 그리고 잠깐만요. 이 아이는 오렌지 에보니, 이 아이는 여미오리 <laughs> 여기에 있네요. 이 아이는 어, 동훈입니다. 동훈, 동훈, 베테랑도 여기 하나 있고, 이 아이는 소렌 같아요. 이 아이도. 또 베테랑, 에보니, 에보니. <laughs> 너 에보니? 뭐 이런 말도 있잖아. 애 보고 있어. 에보니? <laughs> 손주 보고 있어요. <laughs> 퍼플 에보니. 그리고 오, 아까 그 아이처럼 소렌 같죠. 네, 에보니들 여기 있고, 이 아이는 스포클론입니다. 스포클론 많이 컸네요. 이 아이도 에보니. 그래서 이렇게 어, 멕시코 야생 마리아. 거의 중복된 아이들이 많아요. 그죠? 어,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름을 모릅니다. 두 개 다. 독일 샴페인이 여기 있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. 이쪽 테이블 중간에 있는 진열대로 왔습니다. 여기 있는 아이는 콜로라타 아이스.
에보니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루밍. 지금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비 다 맞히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일렉트라. 아, 비 맞아가지고 너무 예쁘다. 그죠? 일렉트라. 그리고 아주 예쁘고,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 볼까요? 이거 에보니, 골든 에보니, 매혹의 창, 시모야마 콜로라타. 아, 이렇게 창들은 이런 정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가 동훈입니다. 동훈. 음, 저 아이는 이름표 없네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 집 창들 이 탄으로 해서 이름 알기 했고요. 찬조 출연으로 이 아이 아리엘 철화랑 쌩얼. 와, 너무 예쁘네요. 그래서 지금 비보약을 아이들 다 맞고 있고요. 어, 이쪽으로 쭉 돌아서 조금 더 창 말고 다른 아이들 좀 보여드릴까요? 비 맞고 있는 거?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? <laughs> 너무 싱그럽고 예쁘죠? 비 맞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. 와, 환상. <laughs> 어, 나단 보세요. 색감 너무 예쁘네요. 이 아이는 렉스. 집시 한번 보세요. 여기 가까이 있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해리 왓슨이 세상에 색감 보세요. 무지갯빛으로 올라오네요. 해리 왓슨입니다. 금 아니거든요. 그냥 해리 왓슨. 쭉 가서 예쁜 아이들만 골라서 눈에 띄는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연봉. 와, 비 맞는 모습 너무 좋아요. 아, 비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제가. 여기 아이는 서가, 석연화 금이고요. 와, 이 아이가 청키. 저 안쪽에 있는 라일라, 핑크 프리티. 와, 비 맞는 모습 너무 예쁘다. <laughs> 블랙 샤바스, 블랙 사바스. 여기 스파이시가 여기 하나 있네요. 창. 창 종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. <laughs> 그린 샴페인. 그 다음에 비안트 보세요. 비안트. 딸기 같다, 딸기. <laughs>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롱기시마 금생이고, 어, 골든글로우 예쁘다. 동민이고, 이 동민, 이민인가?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가서 실루엣이랑, 와, 전체적으로 아이들, 와, 이 아이, 그, 아르젠데 색감 올라온 거 보세요. 핑크빛으로. 그래서 디케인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도 이렇게 비를 맞추고 있습니다. 라울 금왕성이고요. 저 위로, 와, 너무 싱그럽죠? 한번 쭉 한번 갈게요. 와, 어, 비 정말 비 그 보약으로 엄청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. 얼굴에 생기가 팍팍 도는 게 느껴집니다. <laughs> 저렇게 끝까지 이렇게 비를 맞고 있고요. 이쪽에도 이렇게 어, 비 맞는 지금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이렇게 쭉 와서 여기도 아이들 이렇게 비를 맞고 있어요. 올려심 보세요.
그대 조용한
음, 얼마 전에 이걸 사고 친 저희 남편이 어, 매직잼 골드, 골, 매직잼 골드. <laughs> 발음이 또 안 돼.
미소 띤 그대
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 뭐 이걸 분갈이 안 한 아이들 쪽에 있고요. 이렇게 비 맞고 있는 코끼리 가족도 이렇게 있고요. 오늘 제가 추첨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우산을 위에다 올려놓고 한번 해볼까요? 우산을 이렇게 올렸어요. 올렸고 장, 빨리 추첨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천번에 제가 실방 때 미션 드린 그 글자 네 글자 있었잖아요.
벅찬 사랑
행복한 꽃. 그거 써주신 분들 제가 오늘 컴퓨터로 어, 그 전체적으로 다 봐, 보고 어, 그 다음에 글씨를 이렇게 썼습니다. 쪽지를
계절이 깊어가면 갈수록
이렇게 썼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첨을, 추첨을 할 거예요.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. 그래도 나름 운치, 운치 있고 좋네요. 그래서 오늘 상품은 이렇게 화분 제가 쓰던 거예요. 이렇게 두 개, 저번에도 말씀드렸죠? 이런 거랑 다 같은 게 아니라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배합토 제가 비빔밥, 비빔밥을 그때 이렇게, 이렇게 담아놨잖아요. 용기에다가 이렇게. 근데 이게 너무 작은 것 같아 갖고 제가 더 담았어요. 이렇게 여기다가 봉지 더 담았어요. 너무 작은 것 같아 갖고 너무 약, <laughs> 약한 것 같아 갖고 이거 더 담고, 여기다가 이제 심어서 아이들 어떻게 크는지 한번 받으시는 분은 비교 한번 해보세요. 화분은 이렇게 두 개씩 갈 거예요. 제가 쓰던 거 중고 화분이거든요. 이렇게도 가고, 이거 다 랜덤이에요. 이것도 이렇게 가고, 이것도 두 개 똑같은 걸로 거의 비슷한 걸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어, 일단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. 추첨을, 추첨을 하겠습니다. 지금 즉석에서 하겠습니다. 여기서 첫 번째 다섯 분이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슈, 슈, 두구두구두구두구 첫 번째 누가 될까요? 비가 오는 와중에 <laughs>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응모하신 분들은 총 보니까 한 구십여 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구십여 분 중에 다섯 분 추첨하니까 확률이 좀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. 확률이 나쁘진 않죠? <laughs> 아이고야, 이제 다시 슈, 아, 다시 이렇게 그래서 추첨하겠습니다. 첫 번째 누가 될까요? 과연 슈, 야, 아, 잡았습니다. 첫 번째 오! 정길정님 첫 번째 당첨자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정길정님이 되셨습니다. 정길정님 음, 되셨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<laughs> 두 번째 추첨자 여기 끝에서 한번 뽑아볼까요? 이쪽에 짠 뽑았습니다. 어, 누가 될까요? 오! 송남희님, 송남희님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 되셨어요. 그리고 세 번째 쭉쭉쭉쭉 쭉 세 번째는 여기서 뽑을게요. 이렇게 이렇게 뽑았습니다. 세 번째 짠 누가 될까요? 오! 송성수님, <laughs> 송성수님 축하드립니다. 세 번째 되셨습니다. 축하드려요. 네 번째, 오! 네 번째 갑니다. 네 번째 어떤 분이 될까? 여기서 뽑을까요? 짠! 네, 뽑았습니다. 네 번째, 손이 이렇게 더러워. 뭐가 묻었어. <laughs> 뭐 치우다가, 오! 이미나님, 이미나님 축하드립니다. 이미나님 축하드리고, 마지막, 마지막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과연 누가 될까요? 마지막 갑니다. 여기서, 좀, 아, 이거. 슈. 누가 될까요? 누가 될까? 오! 민정님이 되셨어. <laughs> 민정님 축하드려요. 부천에 사시는 민정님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섯 분 되셨고요. 이분들은 제 이메일 주소 올려놓을 테니까 영상 밑으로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에다 이메일 주소로 주소 삼 종 부탁드릴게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당첨자분 송남희님, 그 다음에 송성숙님, 그리고 어, 민정님, 아이고, 그 다음에 이미나님, 그리고 정길정님, 이렇게 다섯 분은 주소 부탁드릴게요. 삼 일 이내에 주소 안 오면은 무효 처리합니다. <laughs> 삼 일 너무 그런가? 오 일 드릴게요. 오 일. 오 일 안에 안, 주, 안 주시면 무효 처리합니다. 이렇게 다섯 분은 이렇게 제가 준비해 놓은 화분 두 개, 그 다음에 배합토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는, 아이고, 착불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거는. <laughs> 그렇게 아시고요. 어, 오늘 영상 비 오는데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나름 운치도 있고, 어, 괜찮은데요. 여러분 빗소리 괜찮죠?
어, 이렇게 저희 아이들 이렇게 비 다 맞고 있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다 맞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 일요일에 이렇게 비 오는 일요일에, 어, 오늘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같이, 어, 공유를 <laughs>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만 들어갈게요.